안녕하세요. 인바이블 이스라엘 통신원 서혜연입니다. 저희는 지금 감람산 전망대에 올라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기자님. 오늘 둘러볼 곳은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눈물교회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 눈물교회를 가기 위해서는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예루살렘 감람산 전망대에다 차를 세워놓고 이곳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한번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 전망대에서 보시면서 우리 눈물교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결혼식 사진도 찍고 낙타들도 있고 관광 기념품을 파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많은 순례객들이 이곳 예루살렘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유대인들인데요. 유대인들 결혼식. 이 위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떤 동선으로 움직이셨는지가 굉장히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소인데요. 이 감람산을 넘어서 이 감람산 밑으로 해서 저기에 보이는 이 양의 문으로 들어가셨다는 거거든요.
저건 왜 양의 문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가기 원하는 곳은 저 눈물교회 Dominus Flevit, 우리의 주가 눈물을 흘리다라는 뜻인데요.
이 문마다 이렇게 장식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양의 문도 있고, 뭐 사자의 문도 있고, 네, 뭐 이 변을 버리는 문도 있고.
눈물교회를 지금 가보시겠습니다.
정말 많네요.
아,
여기 있는 무덤은 다 무슬림들의 무덤인데요.
들어가셨는데 거기다 양으로 만들어서 양의 문이 된 건 아니에요?
메시아가 오면은 죽은 자가 무덤에서 살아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가시고
어린 양처럼.
근데 가장 먼저 부활하기 위해서 이곳에
어린 양처럼 그런 상징을 위해서 양으로.
양의 문을 기독교인이 정한 게 아니니까.
정말 금싸레기 같은 여기에 안장하는 데가 거의, 우리가 오늘 가기 원하는 곳은 저 눈물교회 Dominus Flevit, 우리의 주가 눈물을 흘리다라는 뜻인데요.
네.
눈물교회를 지금 가보시겠습니다.
와, 여기 감람산은 무덤이 정말 많네요.
여기에 있는 무덤은 다 유대인의 무덤이고요. 바로 저 성벽 밑에 있는 것은 무슬림들의 무덤인데요. 메시아가 오면은 죽은 자가 무덤에서 살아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가장 먼저 부활하기 위해서 이곳에 정말 금싸레기 같은 땅입니다. 여기에 안장하는 데가 거의 10만 불 정도가 든다고 해요.
아, 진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 감람산 꼭대기에서
메시아가 오시면 처음으로 부활하려고.
그래가지고 저기 그렇게 비싸대요.
정면으로 이 성당산이 있는 곳을 보면
예.
가까이 있으면 빨리
지금은
네.
부활하지.
예.
이게 동쪽으로 오신다 했거든요.
황무지에 있지만 있었던 자리가 성전이었었잖아요.
예. 그래서 저 자리가 겁나 비싼 자리래요.
바로 보이는 둥그런 타원형으로 된 회색 뚜껑이 있는 데가 무덤교회고요. 그 당시로는 골고다 언덕이죠. 자신이 지어야 할 십자가를 보시며 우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저렇게 해서 내려가는구나.
네, 이곳 예루살렘은 곳곳마다 up down up down 위아래 이렇게 많이 걸으셔야 되는데 정말로 성지순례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오는데 추천드리는 것은 젊을 때 오세요. 덜 고생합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에서 위에서 보던 유대인 묘지입니다. 유대인 묘지가 정말 딱 성전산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있죠. 눈물교회는 고고학 발굴에 의하면 기원 전부터 무덤으로 사용됐던 무덤의 동굴이 형태가 또 있습니다.
여기 올리브나무가 너무 아름답네요.
이곳을 보시면 고고학 발굴터 중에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기원전에서부터 3세기, 2세기까지 그 가족들, 그 가문들이 사용하는 그 묘지들이 있고 이제 여러 개의 다양한 이런 석관들을 볼 수 있는데 그 석관들의 크기를 따라서 대퇴부 길이에 맞춰서 석관을 만들기 때문에 여자였는지 이제 작은 거는 분명 어린아이였을 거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거는 뼈 상자예요. 네.
아,
1차 매장을 해서 이 시신이 썩으면 뼈만 거두어서.
거기서 뼈만 건져내. 저게 눈물교회인가 보다.
여기가 예루살렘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저기 가봐야겠다.
여기 아마도 눈물 모양을 이렇게 상징하는 게 아닐까 추측이 되는데요. 이 눈물교회 바로 앞에 이렇게 성전산이 일직선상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렸던 곳 눈물교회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성지 여행에서 뵐게요. 샬롬!
샬롬.